자, 제이 부 표준 발음법에서 제삼 장 음의 길이가 나옵니다. 제육 항 모음의 장단을 구별하여 발음하되, 장단. 아까 우리 국어가 장단도 있었고 또 뭐가 있었노? 억양도 있었죠? 자, 억장이었습니다. 모음의 장단을 구별하여 발음하되 단어의 첫 음절에서만 긴 소리가 나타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. 자, 아까 된 것처럼 단어의 첫 음절, 자, 첫 음절에서만 긴 소리, 형광펜을 꺼놓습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면 둘째 음절 이하에서는 긴 소리, 짧은 소리. 짧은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만 외워놓으시면 됩니다. 첫 음절에서만 긴 소리가 납니다. 첫 음절에서만 긴 소리다. 그래서 여러분, 여기 지금 괄호 일 번과 괄호 이 번의 예를 하나씩 이렇게 대응을 시키면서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지금 첫 음절에 있죠? 눈보라 장음입니다. 그런데 얘가 둘째 음절로 가니까 첫눈이 안 되고 첫눈 하면 짧아지죠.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 있겠습니다. 말씨, 참말. 그 다음에 밤나무, 쌍동밤, 짧게 되죠. 많다, 수많이. 여기서 요, 이거 장음 표시는 수에 관한 겁니다. 짧아요. 그 다음에 멀리, 눈멀다, 벌리다, 떠벌리다. 그래서 첫 음절에서만 긴 소리가 납니다. 둘째 음절 이하에서는, 자, 굳이 뭐 써자 하면 둘째 음절 이하에서는 무슨 소리? 짧은 소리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만 합성어의 경우에는 둘째 음절 이하에서도 분명한 긴 소리를 인정한다. 예, 반신, 반이, 제삼, 제사. 그 다음에 이제 붙임을 보면 용언의 단음절 어간. 자, 여러분, 어간의 반대말이 뭐예요? 어미죠? 자, 어간의 반대말이 어미인데 말이 활용할 때, 단어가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게 어간입니까? 어미입니까? 변하지 않는 게 어간이죠. 자, 얘는 안 변합니다. 여기는 변하지 않습니다. 근데 얘는 어미는 변하는 거죠. 자, 그럼 예를 들어서 목다 하면 어디